안녕하세요. 세연입니다. 일단 그 립, 그 한국에서 그 니베아의 그 피치 색깔이 그 엄청 유명하다고 하는데 일본에서는 이게 제일 유명해요. 추천해줄게요. <laughs> 그런 걸 말하고 싶은 게 아니야. <laughs> 그 방금 일어나서 우리 언니가 그 밖에 나간, 그 이제 밖에 나간다고 그 말해주시니까 그 저도 그 진단서를 어제 병원에 가서 그 의사 선생님을 그 변경되었잖아요. 그래서 만나는 게 두 번째였는데 그때 진단서를 써주실 예정이었는데 제가 깜빡해가지고 그 너무 바빠서 그 직업 훈련 설명회에 대한 자료들을 갖고 왔는데 그 제일 중요한 진단서를 깜빡해서 잊어버려서 그 안 갖고 그 병원에 갔다 왔습니다. 그래서 그 언니가 밖에 나갈 때 저도 그 밖에 나가지고 우체국에 가서 이렇게 A4 사이즈의 그 폰트에 그 진단서 넣어가지고 그 편집 그 의사 선생님께서 그 보내주실 때 그때 쓰는 그 폰트도 안에 넣어가지고 그 우체국에 그 익스프레스로 그 선물 드렸습니다. 그런 그 그런 그 할 일이 그 아침에 그 있었으니까 그 뭔가 산책도 할 수 있었어요. 그 언니, 아, 그 집에서 제일 가까운 그 우체국은 그 걸어서 10분 정도에 그 하나 있기는 있는데 그 언니랑 얘기하면서 가는 게 그 저에게는 그 마음이 편할까 싶어서 그 <laughs> 뭔가 혼자서 걸면 이렇게 포기할까 싶어서 <laughs> 그 이거를 보내는 거. <laughs> 그래서 그 언니랑 밖에 나가지고 그 역, 집에서 그 역까지 그 몇 분이나 그 걸리는데 그 집에서 제일 가까운 건 아니라 그 역 근처에 있는 우체국에 가서 그 서류 진단서 폼을 그 선물 드렸습니다. 예. 그리고 그게 끝나가지고 그 끝나기 전에 그 밖에 나가기 전에 그 약을 잘 챙겨 먹었어요. 아침에 약 일어나자마자 그 먹어야 되는 약이 그 어제 설명했잖아요. 그 비라노아가 그 미연 증상을 그 나아지는 약인데 그걸 일어나자마자 그 먹어서 그 다음에는 저는 아침은 안 먹는 스타일인데 그래도 괜찮도록 비오페르민이라는 그 위를 지켜지는 그 약도 그 처방해 주셨어요. 그래서 아침은 바낭 비오페르민, 그 아침 일어나자마자 비라노아, 그리고 카르보시스테인, 그리고 카로날 두 알? 두 알? 이 알인가? 그 세는 법이 모르겠어요. 그 이 알인가? 두 알인가? 아무튼 그리고 우울증 약을 항상 3알? <laughs> 세 알? <laughs> 알려주세요. 세는 법. 그거를 3개. 어? 부족한 것 같은데?
바나, 비오페르민, 비라노아, 카르보시스테인, 카로날, 그리고 우울증 약을 두 알, 그리고 하나, 8개다. 오케이. 8개. 8개 먹었어요. 그래서 그리고 나서 그 밖에 나가지고 산책하느라 그 우체국에 가서 그 서류를 보내드렸고 그 집에 돌아왔으니까 그 뭔가 그 보통보다 너무 졸려서 지금 바로 카페라테를 먹고 있습니다. 그거 어제 보여준 거예요. 어제 보여준 거는 그 콜라 제로였잖아요. 그 용기를 다시 쓰면서 SDGs. <laughs> 카페라테를 제가 만들어서 마시고 있어요. 그 오늘은요, <clears throat> 일단 화장하고 그 친구랑 저녁 약속이 있으니까 바로바로 그 직업 훈련 신청을 마지막 신청이 하나 있긴 있어요. 그래서 바로 그 관련 센터에 가서 그 신청서 여러 가지 준비하는 게 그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장 정도는 준비할 거 있었는데 제가 그 오늘 새벽에 그 2시 정도까지는 그 다 준비해 해가지고 어제 새벽인가? 그 오늘 새벽인가? 그 암튼 그 자기 전에 그 2시까지 다 모아가지고 그 준비해서 그 오늘 바로 그 신청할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. 그래서 그걸 갖고 이번에는 진짜 그 다 확인하고 갖고 관련 센터에 가서 그 직업 훈련을 신청하려고 합니다. 그 어제 그 웹 디자인을 대한 그 직업훈련 설명회를 들어서 역시 제가 하고 싶은 훈련은 그 웹디자인이다 이렇게 그 느꼈어요. 그래서 그 설명회에서 그 들은 그 내용도 그 섞어서 그 제가 어떻게 이 훈련을 그 지원하는지 그 이렇게 그 써봤습니다. 뭔가 웹 디자인은 아무래도 그 요즘에는 그 인기가 많잖아요. 그 뭔가 IT 같은 그 분야에서 그 일하게 되면은 그 뭔가 혹시 그 회사를 그만둬도 그 혼자서도 그 안건을 받아서 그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. 그 정인이 그 15명인데 그 저번에 그 관련센터에서 들은 그 지원하는 사람들이 그 15명 넘어 뭐 이 상태에서도 그 넘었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 제가 신청해도 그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요. 그럴 때는 다시 생각해가지고 그 웹디자인 그 학교나 그런 학교나 그 아니면은 저는 네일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그 네일 관련한 그 학교를 찾거나 그 아니면은 그 직업 훈련은 그 시기는 그 미뤄지는데 그 늦게 시작하는 그 직업 훈련에 다시 지원하는지 그거는 고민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 이번에 그 지원한 그 웹 디자인을 떨어지면은요. 네. 네. 이상입니다.
아무튼 그 지방일은 그 우리 언니가 벌써 빨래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저는요, 그 욕실이랑 그 방 안에를 그 청소하면 된다고 하네요. <laughs> 오늘은 편해요, 지방이. 그 여러분들 출근하셨나요? 그 이 동영상을 보실 때는 뭐 하고 있었나요? 그 너무 빨리빨리 그 구독자 등록을 해주셔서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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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제가 우울증인데 그 이렇게 졸림이 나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게 그 많아질 거예요. 많아지는 아닌데 그 많을 거예요. 그런데 이렇게 그 구독도 하고 좋아요도 하고 그 댓글도 주시고 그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엄청 감사드립니다. 네, 오늘도 우리 열심히 살아가자. <laughs> 살아가자. <laughs> 세연이었습니다.